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 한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멘. 자, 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팔 장은 중보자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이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먼저 삼 항을 우리가 함께 읽고 어, 내용을 잠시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보 안쪽 면을 보시고 삼 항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읽겠습니다. 한번 잘 눈여겨보시고 또 밑줄도 두시고 따라오십시오. 신성과 연합된 인성을 지니고 계신 주 예수님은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시고 한량없이 기름 부음을 받으셨다. 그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있었고 성부 하나님은 모든 충만으로 그분 안에 거하게 하기를 기뻐하셨다. 그 충만함은 거룩하고 무죄하며 순결하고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여 중보자와 보증인의 직분을 수행하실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구비하게 하시기 위함이었다. 그분은 이 직분을 스스로 취하신 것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에 의해 이 직분의 부르심을 받으셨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모든 권세와 심판을 그분의 손에 맡기시고 이것을 수행하도록 명령하셨다. 네, 자, 어, 첫 줄에 보니까요, 신성과 연합된 인성을 지니고 계신 주 예수님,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자, 이것은 우리가 아, 지난주에 앞서 배운 이 항에서 우리가 배운 것입니다. 이 항에서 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한 인격 안에, 네, 이문수라고 하는 인격처럼 그리스도 한 인격 안에 분리될 수가 없는 두 본성, 두, 분리될 수 없는 두 본성, 즉 신성과 인성. 신성은 하나님으로서의 본성이죠. 인성은 사람으로서의 본성입니다. 이 신성과 인성이 연합되어 있으시다. 자, 이 내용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오늘 사망에서 배울 내용은 뭐냐면 성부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중보자로 세우셨는데 그 중보자의 직분을 수행하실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부여해 주셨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한 줄로 좀 정리가 되시죠? 자, 먼저 이 두 부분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삼 장의 전반부와 후, 후반부로 나눠서 좀 간략하게 오늘 설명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자, 사망의 전반부는 무엇에 대한 설명이냐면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관계입니다. 예, 그리스도와 성령의 관계. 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첫 번째는 성부 하나님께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셨다 그랬습니다. 자, 어디에요?
예수 그리스도 한 인격 안에 어디? 인성이에요. 신성과 연합된 인성에 부어주신 겁니다. 앞서 읽었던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한량없이 주셨다. 자, 다른 말씀을 통해서 조금 더 우리가 어떤 말씀인지 이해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가보실까요? 사도행전. 예. 하나만 넘어가셔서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말씀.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셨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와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정도가 있다. 성령의 주권에 따라서 분량에 따라 부어주셨다. 은혜의 분량, 선물의 분량, 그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주어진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는 한량없이 부으셨다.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사, 아, 시편으로 가보실까요? 시편. 구약으로 가서 과연 이 말씀을 어떻게 예언하셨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편 사십오 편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 구약에도 예수님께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하는 그 말씀이 있구나. 네, 시편 사십오 편 칠 절입니다. 시작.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자, 말씀을 보셔요. 자, 여기 왕이라고 되어 있는 분이 누구실까요? 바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기름을 붓는다고 했는데 왜 즐거움의 기름이라고 했을까? 즐거움이 왜 붙었을까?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부으심을 받고 성령을 받으시고 기쁨으로 사역을 감당하셨기 때문에, 기쁨, 즐거움으로 사역을 감당하셨기 때문에 즐거움의 기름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 기름을 부어주셨죠. 자, 그런데 기름을 부어서 세운 직분 세 가지, 구약에서 선지자, 제사장, 왕, 기름을 부었잖아요. 그래서 기름 붓다, 붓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셨는데 선지자이든 제사장이든 왕이든 기름을 부음을, 기름 부음을 받는 모든 직분자들보다, 여기 왕의 동료보다 그랬잖아요. 기름 부어서 세우는 동료들보다, 직분자들보다 뛰어나게 한량없이 기름으로, 성령으로 기름을 부으셨다. 이해가 되시죠? 이 시편 말씀 이해가 되시죠?
네. 뭐 대답하기 싫으시면 고개라도 끄덕끄덕 하셔요? <laughs> 네. 옛날에 제가 자랐던 교회 목사님이 하시던 말씀이에요. 네. 자, 선지자, 제사장, 왕, 기름 부어 세우는데 그런 직분자들보다 뛰어나게 한량없이 성령을 기름 부으셨다. 시편 사십오 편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되셨나? 하나님께서 성령 한량없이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첫 번째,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셨습니다. 자, 예수님을 거룩하게 하셨단 말이죠. 왜요? 왜 성령이 한량없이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거룩하게 되셔야 됐는가? 중보자는 뭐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죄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그겁니다. 자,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신성과 인성이 연합된 상태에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인성을 가지고 계시단 말이죠. 그래서 성령님께서는 예수님의 인성이 역사하신 거예요. 인성에 속한 의지와 마음과 정서에 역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인성이 가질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있단 말이죠. 인성이 가질 수밖에 없는 제한, 그거를 뛰어넘게 하신 거죠. 그래서 인성을 가지고 계셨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계셨지만 전혀 죄가 없으셨다. 자, 강조되는 게 무엇입니까? 인성 위에 성령께서 역사하셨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이거 가지고 시비 거는 또 신학자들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인성 위에 역사하셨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첫, 첫 번째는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셨고, 두 번째는 예수님 안에 뭘 가지셨다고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를 가지셨다. 자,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예, 거기 성경 근거 구절도 있지만은 골로새 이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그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있었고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자, 여러분, 무엇을 위한 지혜와 지식입니까? 무엇을 위한? 예, 예수 그리스도 안에 무엇이, 무엇이 있습니까? 구원의 지식이 있잖아요. 구원의 지혜가 있잖아요. 즉 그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인이 필요로 하는 구원을 위한, 또 구원에 필요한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그 보물이잖아요. 보물, 보물. 그것이 예수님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자, 또요. 다음 문장 보셔요. 성부 하나님은 모든 충만으로 그분 안에 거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셨다 그랬습니다. 모든 충만으로. 어디 말씀입니까? 골로새서 일 장 말씀이거든요. 한번 찾아가 보실까요? 골로새서 골로새서 일 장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찾는 겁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구 절 말씀 보십시오. 신약성경 삼백이십오 페이지쯤에 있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구 절 시작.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네, 여기 보면 모든 충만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충만은 뭘 가리키는 걸까요? 정도, 정도. 네, 이 충만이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보게 되면 차고 넘친다 이 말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느 차 있는 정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 모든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모든. 네, 모든 부분, 모든 영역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부분들이 아주 충만하게 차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러면 그 모든에 해당하는 게 뭔지를 찾아야 되죠. 예수님 안에 뭐가 그렇게 충만할까? 뭡니까? 다음 줄에 보시면 예, 그 충만함은 이렇게 설명이 시작되죠. 그 충만함은 거룩하고 무죄하며 순결하고 은혜와 진리로 충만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안에 바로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한량없죠? 거룩하심으로, 지혜와 지식으로, 또 은혜와 진리로, 그리고 마지막 줄에 보셔요. 권세가 충만하게 거하시는 것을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그것을 기뻐하셨습니다. 왜 기뻐하셨습니까? 그리고 왜 이렇게 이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셨습니까? 목적은 중보자로서, 보증인으로서의 직분, 그 사역을 온전히 수행하실 수 있도록 구비케 하신 거죠. 아, 할렐루야입니다. 그죠? 자, 여러분 여기 우리가 중보자는 많이 들어왔는데요. 이 보증인이라는 설명이 있네요. 보증인. 여러분, 보증인이 뭘까요? 예, 여러분 보증 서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그 보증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보증인이 세워졌습니다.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죄인들 사이에 예수님이 중보자로 세워진 것과 같은 원리로 예수님께서 보증인으로 세우셨어요. 자, 여러분 조금 어려운 단어 써볼까요? 빚을 내주는 사람을 뭐라고 그러죠? 채권자. 다시 말해서 그 빚을 주고 회수해야 되는 사람을 채권자라고 그래요. 채, 채권자. 그리고 빚을 진 사람을 갚아야 되는 사람을 뭐라고 그러죠? 채무자라고 해요. 예. 저는 이거 뭐 사람들이 살면서 한 번 이게 법적인 일을 하기도 어려운데 저는 뭐 두 번씩이나 이렇게 하고 이게 전혀 낯설지 않은 용어네요. 예, 채무자, 채권자. 참, 네. 어쨌든 자, 채무자와 채권자가 있는데 그 안에 누가 끼어듭니까? 보증인이 끼어들지요. 왜요? 채무자, 빚을 진 사람이 갚지 못할 때에 보증인이 대신 갚는 겁니다. 대신 갚는 거, 대신 갚는 거. 그렇기 때문에 보증인이 대신 갚게 되면, 빚을 대신 갚게 되면 채권자는 더 이상 채무자에게 빚을 갚으라고 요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핵심입니다, 이게. 자, 누구를 말하는 것이고 어떤 내용을 말하는 겁니까? 채권자는 율법을 제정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 율법을 지키라고 명하시고 죄의 삯은 사망, 죄는 불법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라고 하는 영원하시고 공의로우신 재판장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채권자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그 공의로움의 빚을 받으셔야 하는 거예요. 죄인들로부터 죄의 삯은 사망, 그거를 받으셔야 하는 거죠. 그러면 채무자는 누굽니까? 네. 빚을 진 죄인이잖아요. 공의의 빚을 진 죄인. 그러면요, 보증인은 누구겠습니까? 네. 죄인을 위하여 대속의 죽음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 예수님께서 율법의 요구를 다 지키셨, 지키셨습니다. 율법의 요구가 무엇입니까? 율법을 하나도 빠짐없이 완전하게 지켜라. 두 번째, 지키지 못하면 목숨을 내놓아라. 요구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율법의 제정자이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수여자이신, 제정자요 수여자이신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 나셨다고. 율법 아래. 야, 하나님이 율법, 인간에게 주신 율법 아래 본인 나셨다고요. 왜요? 율법을 다 지키시기 위해서. 그 예수님께서 율법을 다 지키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갚을 수 없는 그 죽음의 빚, 공의의 빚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죄인에게 요구하시는 공의로운 빚을 다 예수님께 갚으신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요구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이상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요구하신다면 하나님은 불의의 재판관이에요. 불의한 채권자입니다. 놀랍죠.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께 갚을 것이 없어요. 우리가 이후에 천국잔치에 들어가는데 천국잔치에 들어갈 비용 안 내도 됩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이미 다 지불하셨거든요. 놀라운 은혜죠. 이런 모든, 이런 모든 거, 중보자, 보증인, 이런 모든 것이 바로 한량없이 부어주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예수께서 그 구속의 사역을 완전히 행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미 마리아, 그 동정녀의 몸에서 예수님의 몸이 구성되고 형성된 것도 이미 성령께서 역사. 이 땅에서 살아, 공생애를 살아, 어렸을 때부터 자라시고 공생애를 살아가신 동안 성령의 역사. 십자가에 달려서 고난의 사역을 이루시는 것까지 모든 감당하실 수 있는 것도 성령의 역사. 부활하신 것도 성령의 역사. 모든 것이 성령의 역사. 늘 성령의 한량없이 부어주신 가운데 성령과 함께 하셨던 삼위일체 하나님. 놀랍죠? 자, 후반부로 넘어가면서 말씀을 좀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는 중보자이신 그리스도와 성령님의 관계를 말했다면 이제는 그리스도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씀하죠. 자, 뭐로 말씀합니까? 그분은 이 직분을 스스로 취한 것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에 의해 이 직분의 부르심을 받으셨다. 여러분, 무엇을 강조하는 것 같으세요? 네, 우리가 일, 일 항에서 배웠던 건데 구속 언약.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창세 전에 독생자를 죄인을 위한 중보자로 세우셨다라고 하는 구속의 언약을 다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중보자 직무를 성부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봐왔던 게 뭔가요? 예수께서 자주 말씀하셨잖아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예, 그것은 예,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게 핵심이거든요. 자, 그걸 예수께서 말씀하시고 오늘 이걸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줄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 중보자 직무를 수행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와 심판을 그의 손에 맡기셨죠. 예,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버지께로부터 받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그 모든 심판을 아들에게 맡기셨다. 요한복음 말씀이죠. 그 말씀입니다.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은혜를 우리에게 나타내셨죠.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예수님께서 은혜 언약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여러 모양과 여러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나타내셨지만, 은혜 언약을 나타내셨지만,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 오신 이후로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과 공의로우심과 은혜를 나타내셨잖아요. 그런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에 완전하게 순종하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인성 위에 역사하셨던 성령의 역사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중보자와 보증인으로 세우셨죠. 그리고 중, 그 직분을 완전하게 수행하실 수 있도록 성령과 모든 은혜를 충만하게 하셨다. 이게 왜 중요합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중보자로 세우셔서 모든 충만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사실 때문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시죠? 교회의 머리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된 지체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머리에 머리에 성령을 역사하셨고 머리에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그의 몸된 교회인 우리들에게도 그와 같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들을 충만하게 공급하신다는 뜻입니다. 머리에게 부어주시는데 그 몸된 지체와 분리되느냐? 그런 일은 없습니다. 머리에게 부어주셨기 때문에 머리된 머리, 예수 그리스도 머리로 모든 지체들, 교회, 주의 몸된 교회에 여전히 동일하게 부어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죠.
성령의 역사와 은혜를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충만함이 세 번 나오잖아요. 아니, 충만함이 두 번 나오는데 어려운 말씀인데 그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했기 때문에 그 교회는 성령의 역사와 은혜로 충만의 공급을 받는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하고 또 바라보면서 성령의 역사를 간구할 때에 충만한 성령의 역사와 은혜로 우리 주님께서는 자신의 몸된 교회와 지체들을 세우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지상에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가 허락하신 동안 우리가 부지런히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고 진리를 추구하는, 그래서 주님의 복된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